안녕하세요. 포엔의원 총괄원장 최지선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리프팅 장비는 온다 리프팅입니다. 온다 리프팅은 이탈리아 데카사 리프팅 장비인데요. 극초단파를 이용한 리프팅 효과로 통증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도 평소에 굉장히 관심 있게 보던 장비인데 드디어 포엔의원에도 들어오게 돼서 저도 최근에 받아봤습니다. 요즘 턱 라인이랑 팔자 부분 많이 고민이었는데 온다 리프팅 받고 나서 좀 즉각적으로 리프팅되고 피부도 tightening되는 효과가 있어서 너무너무 만족했습니다. 제가 통증에 굉장히 민감해서 아픈 시술들을 잘 못 받는데 온다 리프팅은 저한테도 그렇게 아프지 않고 편안하게 받을 수 있는 시술이었어요. 제가 받아봤듯이 온다 리프팅은 극초단파를 이용한 리프팅 장비로 통증은 별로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시술 직후에도 피부가 쫀쫀하게 tightening 되는 효과를 느낄 수가 있고 시간이 지나면 장기적으로 콜라겐을 계속해서 재생시켜서 피부 탄력과 contouring도 좋아지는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온다 리프팅은 삼 밀리미터 팁과 칠 밀리미터 팁 두 가지 handpiece가 있는데 삼 밀리미터 handpiece 같은 경우에는 얕은 진피층의 콜라겐을 자극해서 피부 탄력과 잔주름을 개선해주고 칠 밀리미터 handpiece는 깊은 지방층에 작용을 해서 이중턱이나 볼살 같은 불필요한 지방을 분해해줍니다. 그래서 지방으로 처진 얼굴이나 이중턱이 고민이신 분들께 특히 효과적입니다. 시술 시간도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이고 다운타임이 거의 없어서 일상생활에도 지장이 없어요. 아파도 참기보다 통증을 가장 낮게 시작해서 하나씩 하나씩 스텝을 밟아 자신에게 맞는 시술을 찾는 것이 핵심입니다. 리프팅은 받고 싶고 통증은 걱정되셨던 분들, 즉각적인 리프팅 효과 원하셨던 분들에게 온다 리프팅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온다 리프팅에 대해 알아보는데요. 온다 리프팅은 포엔의원, 포엔의원은 온다 리프팅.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포엔의원 최지선 원장이었습니다.